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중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제 명나라에 이어서 청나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명나라가 이제 그 농민반란으로 멸망하고 그 만주에 있었던, 여기 만주 지역에 있었던 만주족이었던 그 청나라, 원래는 후금이었는데 후금에서 이름이 청으로 바뀌거든요. 그 청나라가 여기 이렇게 지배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배우기 전에 우리가 전시학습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자, 먼저 명은 원을 몰아내고 한족의 국가를 다시 세웠다. 맞나요? 틀린가요? 네, 맞죠. 전에 단원 이름이 명이 한족 왕조를 부활하다 였잖아요. 그래서 명나라가 원나라를 몰아내고 그 주원장이 한족의 국가를 다시 세웠습니다. 다음으로 명의 주도 지배층은 사대부였다. 맞나요? 틀린가요? 아니었죠. 이 명의 주도 지배층은 사대부가 아니라 신사였습니다. 신사. 자, 다음 명은 활발한 해외교역을 실시했다. 맞나요? 틀린가요? 아니었죠. 명은 해금 정책을 실시했었습니다. 해금 정책을 실시했었고 활발한 해외교역을 실시한 건 송나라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배워볼 것과 관련된 건데 이 변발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본 적 있습니까? 요즘에는 여러분이 그렇게 쉽게 접할 수 없지만 예전에는 중국 영화, 홍콩 영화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거기에 변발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게 원래는 유목민족의 전통 특징이었습니다. 유목민족의 전통 특징이었는데 왜냐하면은 말을 타고 달릴 때 앞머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 바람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힘들잖아요. 근데 뒷머리가 이렇게, 뒷머리는 또 말에서 떨어질 때나 끌어올릴 때 요럴 때 필요하기 때문에 요러한 형태를 했는데 이렇게 변발을 청나라가 이제 한족을 장악하고 나서 이러한 변발을 강요하거든요. 이렇게 왜 이렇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청의 건국과 발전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청대 경제, 사회, 문화 및 대외교류의 모습을 파악할 수 있다. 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번 살펴볼 내용들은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명나라랑 비슷해요. 청의 성립과 발전에 대해서 먼저 보고 경제와 사회, 그리고 대외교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해 건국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청나라는 17세기 초에 누르하치, 태조라는 사람이 여진의 여러 부족을 통일하고 후금을 건국했어요. 여진족이 우리가 저저번 시간에 그 송나라 때 북방민족 여러 북방민족의 성장에 대해서 어디에 있었어요? 네, 맞아요. 이쪽에 금나라였죠. 금나라가 여진족이었고 그 이후에 원래 이 원나라가 금나라가 원나라에게 멸망하고 원나라가 명나라에게 멸망하고 그때도 계속 여진족은 이쪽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쪽에 있었던 명나라가 이제 슬슬 망하려고 하고 이쪽에 뭐 보바이의 난이라던가 뭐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명나라가 쇠퇴하니까 여기에 있었던 북방민족의 금나라가 슬슬 다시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 금나라가 후금이죠. 그래서 여기에 후금, 여진족이니까. 자, 그래서 홍타이지는 몽골을 정복하여서 이제 세력을 확대하고요. 그 이후에 후금이란 나라를 청나라로 명칭을 변경합니다. 청나라로 명칭을 변경하고요. 이 명나라가 아까 어제 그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었던 농민반란, 이자성의 농민반란이었죠. 농민반란으로 멸망을 하니까 베이징으로 이렇게 쳐들어가서 그 명나라를 정복하고 중국까지 완벽하게 정복을 하게 됩니다. 자, 청나라는 대체로는 명의 통치제도를 따랐어요. 그래서 원나라는 완전한 민족 차별 정책을 펼쳤었잖아요. 반면에 이 청나라는 명의 통치제도를 따르는 한편에 회유책과 강압책을 함께 실시했었습니다. 이 회유책이 뭐였냐면은 만한병용책이었어요. 만한병용책이었는데, 그리고 이게 뭔 말이냐면은 만주족, 여진족, 원래 사람이 살던 여진족과 한족을 같이 사용한다는 거였어요. 같이 사용한다는 거였고, 그 다음에 사고전서라는 걸 펼쳐내서 그 사고전서가 지금은 백과사전 같은 거거든요. 백과사전 같은 건데 이런 걸 펼쳐내려면은 누가 필요하겠어요? 원래 공부 열심히 했던 신사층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신사층을 사고전서를 펼쳐내면서 열심히 동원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신사층에게도 너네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이러면서 회유를 하는 동시에 강압책으로는 변발을 강요합니다. 우리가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었던 변발 있죠. 이런 변발을 강요하고 만주적, 이거 선생님 오타냈습니다. 만주족입니다. 만주족의 비판을 금지시켰는데, 자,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보시면 만한 병용책은 과거 시험을 실시해서 궁요 관직에 만주족과 한족을 함께 등용하였다. 그래서 만주족과 한족 같이 등용했고요. 자, 그래서 여기 사고전서를 만드는 지식인들이 보통은 명나라의 신사층이겠죠. 그래서 대규모 편찬사업에 상어시켜서 이제 그 문화를 집행하는 이 두 개가 폐유책입니다. 대신에 이러한 변발을 강요했죠. 호복도 강요했습니다. 호복이 뭐냐면은 호가 오랑캐 호자인데 그 만주족에 입던 옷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원래 전통적인 머리인데 이 앞에는 바람의 저항을 안 받기 위해 밀고 여기에는 그 이제 뭐 말을 타고 다니면서 혹시나 위험한 경우에 머리를 잡아당기거나 뭐 이러한 걸 위해서 이렇게 남겨놓은 건데 이걸 강요했고요. 그래서 만주 청을 비판하는 서적을 금지하고 한족 중심의 중화사상을 탄압하는 이러한 강압책을 실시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이제 영토가 확장되는데 강희제부터 경륭제까지 계속 제도를 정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큰 걸 하는데 직할지라는 거는 청나라가 직접 다스리는 거고 번부라는 거는 약간의 식민지와 비슷한 단어예요. 그래서 내정 간섭을 계속 하는 거. 그래서 강희제 그 중간에 옹정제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옹정제라는 사람이 있는데 강희제, 건륭제, 옹정제, 강희제, 옹정제, 건륭제까지 쭉 이어나가면서 영토를 확장했고 이 영토 확장이 어마어마하게 큰 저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지금도 왜 중국의 티벳이나 신장 위구르 자치구나 이런 데에서 그 독립을 요구하잖아요. 그 독립을 요구하는 게 이 청나라 때 신장과 티베트 이런 데 다 점령했었기 때문에 지금도 중국의 여기가 자치구로 편성돼 있고 그래서 독립을 요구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몰라도 되는데 강희제, 옹정제, 건륭제 때 많은 부분의 그 제도가 정비돼서 이때 우리가 그 로마 배울 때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로마의 평화 기간이 있었잖아요. 여기가 그 강희제부터 옹정제, 건륭제까지 팍스 시니카라고 불렸었어요. 그만큼 평화로운 시대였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청의 경제와 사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의 경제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농업 생산력이 확장되면서 인구가 엄청나게 증가하고요. 강남에서 상업도시가 번성을 합니다. 자, 그래서 대충 우리나라 이렇게 있다고 치고 이렇게 있으면 여기 황허강 흐르고 양쯔강 이렇게 흐른다고 했었죠. 자, 그런데 원래는 이 강남 지방이 그 곡물 생산의 중심지였다고 했잖아요. 근데 곡물이 많이 나니까 여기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살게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여기서 곡물만 재배하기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먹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항구 주변에 있는 여기 소주라고 부르는데 여기 소주가 점점점 소주가 점점점 우리가 명나라 때 배웠던 견직물, 면직물, 도자기 이렇게 공장들이 많이 들어서게 되고, 그러면서 여기가 원래는 다 농업만 하던 도시였는데 점점점 상업을 더 위주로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원래는 이쪽이 비옥한 토지였는데 이 비옥한 토지가 농경을 하는 쪽은 이쪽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여기 소주에서는 상업도시가 엄청나게 변성하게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여기 보여드리는 이 그림이 그 상업을 하는 그 당시의 도시인데 지금 봐도 엄청나게 활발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상업 도시가 변성했고요. 자, 청대 사회를 보시면 청대 주도 지배층은 이때도 신사였습니다. 그래서 명이 멸망한 이후에 청나라에 협조를 해서 사회 중심 세력을 이루었어요. 어떻게? 아까 이야기했었던 사고전서를 편찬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만한 병영책으로 인해서 과거제도에 합격해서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사고전서라던가 과거로 해서 이제 치안유지에 협조하거나 민중들을 교화시켜서 향촌사회를 안정시키는데 크게 했고, 그래서 청나라 때도 명나라에 이어서 주도 지배층이 신사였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학문의 발달은 문헌을 실증적인 방법으로 연구하는 고증학이 발달됐어요. 이 고증학이 뭐냐면은 왜 이 고증학이 발달됐냐? 명나라 때는 성리학과 양명학이 동시에 발달됐었다고 했었잖아요. 이게 왜 그랬냐? 원래 명나라 때는 실천을 중시하는 양명학이 발전했었는데 청나라에 들어가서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은 청나라를 자꾸 비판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청나라 사람들은 성리학이나 양명학을 다 안 좋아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청나라가 야, 너네 성리학, 양명학 너네 공부하면서 나 까는 모습 보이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헌을 실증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 이 문헌을 어디 뭐 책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맞다, 이런 식으로 그냥 연구만 하는 거예요. 학문을 발전시키지 못하고. 이게 고증학입니다. 그 당시에 청나라가 자기네를 비판하는 걸 금지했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서 또 서민문화도 발달합니다. 서민문학, 명나라 때도 이제 발전했었지만 이때 홍루몽 같은 서민문화가 발달하고요. 만학이 발달하고 경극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청대의 대외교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대에는 그 해금 정책이라는 걸 실시했어요. 그래서 그 명대에도 해금 정책 실시했다고 했죠. 이 청대에는 왜 이렇게 해금 정책을 실시했냐? 청대에는 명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청나라에 그 반대하는 반란군들이 계속 있었는데요. 그 반란군들이 대만이나 섬들을 중심으로 계속 이 해금 정책을 반란을 유지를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청나라 때 그 바다를 중심으로 하는 해적질을 하면서 돈을 벌고 이걸로 명나라를 부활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해금 정책을 이렇게 실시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아까 배웠던 강희제, 옹정제쯤에 이제 그 저기가 완성이 됐어요. 그 반란군들을 다 진압을 하면서 이때부터 또 유럽의 상인들이 계속 우리랑 교역해줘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곳의 항구에 해관을 설치하고 무역을 관리를 했습니다. 네 개의 항구. 그러다가 이제 18세기 중반부터는 광저우, 지금의 광주, 그 광저우라는 곳에서만 운영했는데 한 개로 바뀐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광저우에서는 공행이라고 불리는 특허 상인만 외국 상인과 공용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은 지금은 무역회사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받아들이고 이것도 사오고 저것도 사오고 하는데 이때는 지금으로 따지면은 우리나라의 무역은 딱 한 회사에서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물품들을 다 무역을 한 회사에서만 받아야 돼. 그러면은 그 무역 회사가 어마어마하게 힘이 세지겠죠. 자, 그래서 이 공행이라고 불리는 특허상인만 외국 상인과 무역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공행이 힘이 엄청나게 셌었다. 그래서 부정부패도 많이 일어났고 이러한 공행을 불만을 가진 서양 사람들이 나중에 쳐들어오는데 그게 아편전쟁의 씨앗이 됩니다. 자, 그래서 명대에 이어서 이제 선교사들이 중국의 서양 문물을 정해주는데 아담 샬이라는 사람이 이때 서양의 천문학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세금 제도의 발달인데요. 명대 이후에도 명나라에서도 은이 많이 들어와서 일조편법으로 세금 제도를 했었다고 했잖아요. 청대에도 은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화폐로 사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은이 주요 화폐로 사용이 되면서 청나라는 지정은제라는 걸 실시해서 세금을 은으로 내게 했어요. 인두세를 토지세와 포함을 한 건데, 자, 명나라와 비교를 해보면요. 명나라는 1조 편법이라고 했죠. 이거는 여러 가지 60개가 넘던 세금을 60개가 넘던 세금을 이 인두세와 토지세로 두 개로 합친 거예요. 여러 가지의 세금을 이렇게 두 개로 합쳤다가 청나라의 지정은제는, 지정이라는 게 지자가 토지세라는 뜻이고 정자가 인두세라는 뜻이거든요. 정자가 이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인두세랑 토지세를 하나로 합쳐버린 거예요. 한 개의 걸로 해서 지정은제로 해서 한꺼번에 내게 한 겁니다. 그래서 점점점 이 세금 제도가 은으로 바치게 되고 이러면서 점점점 간편해졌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 사진을 보시면, 자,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유럽에서 엄청나게 중국산의 도자기 그리고 이 안에 끌고 있는 차 이런 게 중국의 물건들이 유럽에서 엄청나게 유행했기 때문에 이런 물건을 사기 위해서는 청나라에 은을 주고 사야겠죠. 이래서 그 화폐로 널리 사용됐던 거고요. 이게 당시에 유행했던 청나라의 도자기랑 그 차 세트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 명나라를 이은 청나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그 저기를 유지했었던 청나라에 대해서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동아시아 지역 질서가 변화하다 일본을 중심으로, 여기에 있는 일본을 중심으로 배워볼 거고요. 일본을 중심으로 했지만 일본뿐만 아니라 이 중국과 조선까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청나라의 특징들, 청나라가 회유책과 강압책했던 것들 잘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일본과 관련된 것들을 배울 거니까 교과서 105페이지에서 106페이지 나눠드린 프린트 잘 꼭꼭 읽어보십시오. 네, 오늘도 고생들 했습니다.